한 두세 매드씩 올라와 있어요. 낚시를 즐기시는 여러분은 모두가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시아프로TV GF입니다. 태안권 저수지로 물낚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요. 막바람을 받고 있는데 어차피 왔으니까 한번 어떤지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꽉 맞을 생각하고 왔어요. 이게 온도가 올라가서 탁해진 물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게 뭐 진짜 뭐 온도가 올라가서 물색이 탁해진 것 같으면 좀 조황을 기대를 해봐도 되는데 지금 뭐 꽉 맞을 생각하고 왔어요. 스토퍼가 스피아가 찢어졌어요. 그래서 응급조치로 면사 매듭을 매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좋은 것 같아요. 낚싯대 2.5칸 3대 편성했고요. 2일대 1대, 4대만 편성을 해봤어요. 좀 늦게 도착해서 대산권 소류지 갔다가 얼음이 아직도 좀 남아 있어서 태안권 저수지로 이렇게 자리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4대만 편성을 했고요. 원줄 3호에 바늘 10호 바늘로 올려서 채비는 유동추 채비로 해서 분할 봉돌을 사용해서 분납 채비로 해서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고요. 미끼는 옥수수하고 지렁이를 가져왔는데 뭐 지렁이에도 입질을 <laughs> 받을까 말까 한 날씨인데 그냥 옥수수는 사용을 하지 않고 지렁이만 한 2마리 정도 이렇게 껴서 그 떼장수초가 형성되어 있는 포인트에 자리를 잡고 낚싯대를 한번 던져봤습니다. 입질이 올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미지수입니다. 미지수. 주말쯤에 아마 좀 영하권으로 좀 날씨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마 이번 주말 지나고 이제 다음 주부터 좀 온도가 좀 상승되면 한번 조황을 한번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지금 뭐 비록 꽝을 치더라도 여러 또 프로님들을 위해서 제가 또 열심히 다녀야 여러 프로님들이 또 손맛도 보실 수 있고 또 궁금한 것들도 다 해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물색은 완전 뭐 엄청 탁해요. 물색이 뭐 정상적으로 수온이 올라가서 탁해진 건 아니에요. 정상적으로 올라가서 탁해진 것 같으면 낚시가 잘 될 텐데 이 시기가 지금 뭐 1월 말인데 뭐 수온이 그렇게 올라갈 때는 아닌 것 같아요. 밀려왔구나. 아이고, 진짜.
바람이 불어서 찌가 그 주광케미만 나오게 맞춰놨는데 떠밀려 와서 한 두세 매드씩 올라와 있어요. 날씨만 좀 따뜻해서 수온이 올라가면 좀 허리급 이상 대물급으로 손맛을 좀 많이 보는 곳인데 뭐 지금 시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꽝을 치러 왔습니다. 꽝을. <laughs> 떼짱 수초들이 이 삭은 것들이 연안 쪽으로 좀 떠밀려 왔어요. 얼음 좀 오늘 바람도 있고 차가울 때라 입질은 볼 수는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여러 프로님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한번 답사를 나와 봤어요. 좀 올 봄 시즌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 곳이에요. 현재 시각이 3시인데 입질이 전혀 없어요. 지금 뭐 이런 날씨에 나와서 너무 기대를 한 것 같아요. <laughs> 꽃샘추위 지나고 2월 초 중순이나 돼야 붕어 손맛을 제대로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춥네요. 날씨가 더 추워지는 것 같아요. 철수하겠습니다. 철수. 오늘 대산권 소류지로 물낚시를 갔다가 얼음이 잡혀 있어서 포기하고 태안권 저수지로 이렇게 물낚시를 나와 봤는데요. 물색은 탁하지만 오늘 날씨도 춥고 수온이 낮은 것 같아요. 지금 현재 3시 반인데 입질을 전혀 볼 수가 없었고 다음을 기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이번 꽃샘추위 지나고 온도가 상승되면 조황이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자, 오늘 낚시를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시아프로TV 지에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춥다.